klaus 메켈레 지휘, 임윤찬 피아니스트의 협연, 파리 오케스트라 공연 보고 왔습니다. 저는 유월 십일 예술의 전당 콘서트홀에서 열렸던 공연으로 보고 왔고요. 프로그램이 불레즈, 라흐마니노프, 그리고 마지막에는 베를리오즈로 마무리되는 그런 구성이었습니다. 추천드리는 거는 베를리오즈의 환상교향곡 프로그램을 들으러 가시는 분은 이 스토리라인을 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굉장히 간략하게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부분을 넣어놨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그 부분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메켈레는 제가 비비씨 프롬스에서 만나봤던 적이 있는 지휘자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오일 공연이었고요. 당시 연인이었던 유자왕과 함께 공연을 해줬었는데 그때 유자왕이 했던 곡은 기억이 납니다. 파가니니 변주곡 해줬었거든요. 그런데 이 부 곡은 기억이 안 나요. 제가 인상 남은 거는 이 사람은 드라마꾼이다. 굉장한 드라마를 만들 수 있는 재능이 있구나. 지휘를 하는데 온몸으로 연기를 하는 연기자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 지휘자들이 가끔 있는데 이분은 여태 있었던 전통적인 그런 종류의 연기를 하는 게 아니고 굉장히 엠지적인 개성 넘치는 그런 드라마를 보여주는 지휘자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핀란드 분이시잖아요. 그리고 첼로를 또 전공하셨고 꽤 유망한 첼리스트로 성장할 수 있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지휘자의 길을 지금 걷고 있고 꽤 성공적이죠. 사실 이 나이에 이런 성공 궤도를 달리고 있는 지휘자가 지금 당장 생각나는 사람은 아무도 없거든요. 굉장한 스타입니다. 안전한 스타일을 추구하는 사람은 아닌 것 같고요. 긴장감을 주면서 정교한 해석을 하는 스타일이다. 이렇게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공연장에서 본 거는 그때 비비씨 프롬스의 한 번이었지만 이분이 레코딩을 많이 했기 때문에 레코딩을 즐겨 들었거든요. 최근에 발매됐던 베를리오즈의 환상교향곡 파리 오케스트라랑 녹음한 게 있는데요. 그 앨범 출시된 거 듣자마자 굉장히 매료됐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이 프로그램으로 가고 싶었고요. 다행히 제가 표가 생긴 게 이 프로그램이어가지고 굉장히 즐거운 마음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음반보다는 실황 연주에서 더 빛이 나는 스타일이에요. 이게 반드시 이 사람의 비디오를 같이 봐야만 이 사람의 지휘가 느껴진다, 생동감이 있다 이런 게 아니고요. 아무리 레코딩을 잘해도 현장에서 느껴지는 그 공간감을 다 표현하기는 힘든 것 같아요. 오디오 시스템이 아무리 좋더라도. 그래서 저는 메켈레가 온다면 반드시 공연장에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또 마침 오셔가지고 가게 됐습니다. 임윤찬 피아니스트의 경우에는 전통적인 해석론에서 벗어나서 감정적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해주는 그런 피아니스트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청중을 들끓게 만드는 매력이 있더라고요. 실험적 해석을 좋아하는 걸로 이해하고 있고요. 요즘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보는구나 이런 생각을 최근에 쇼팽 에튀드 앨범을 들으면서 했습니다. 해보고 싶은 실험적 시간이 끝나면 제가 다시 임윤찬 피아니스트를 보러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가장 좋았던 공연은 반클라이번 콩쿨 바로 직전에 토마토홀이라고 굉장히 작은 합정에 있는 홀이 있는데 거기서 제가 임윤찬 피아니스트님을 보고 그 전에도 잘한다고 생각했지만 그날 진짜 완전히 매료됐었어요. 이 사람은 정말 차원이 다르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다른 세계로 저를 데려다 줬어요. 물론 음악이라는 게 다 다른 세계로 저를 데려다 주는데 임윤찬 씨가 그때 저를 데려다 줬던 세계는 아무도 데려간 적이 없는 그런 세계였거든요. 그냥 그 홀 자체가 그냥 다 음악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런 몰입 이런 걸 제가 경험해 본 적이 없었는데 그걸 선사해 줬었고 그때 프로그램이 반클라이번 콩쿠르에서 치는 곡들 리스트 초절기교 그리고 콘체르토 제외하고 나머지 곡들을 다 쳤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그 곡을 치는 게 예사롭지 않은 거예요. 원래도 잘 치셨지만 생각을 그때 좀 달리하게 됐던 게 있습니다. 뭐냐면 저는 콩쿠르에 전반적으로 반대하는 입장이고 기조인데 콩쿠르 불가피하다. 이건 제가 받아들이고 수용하던 부분이었는데 콩쿠르 연주자를 성장시키기도 하는구나. 무대 경험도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콩쿠르도 어쩌면 필요한 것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던 모먼트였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뭐라고 평가했었냐면 올라운더구나. 어떻게 이렇게까지 모든 곡을 잘 칠 수가 있지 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바흐랑 모차르트가 특히 좋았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요. 그 중에서 굳이 순위를 매기자면 베토벤하고 쇼팽이 조금 후순위다. 올라운더지만 이렇게 제가 적어놨더라고요. 제가 그때 생각했던 거는 반클라이번 콩쿠르에서 어느 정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쇼팽 콩쿠르 나올 줄 알았습니다. 네, 이제 나올 필요가 없게 되셨죠. 굉장히 여러 가지 실험들을 하시는 것을 제가 이천이십이 년 반클라이번 콩쿠르 이후에 계속 경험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골드베르크를 한다고 해서 어, 이제 실험이 끝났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하는 걸 시도해 보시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라흐마니노프의 경우에는 그래도 제가 한번 들으러 가보고 싶어서 어렵게 표를 구했습니다. 메켈레도 좋았고 그리고 파리 오케스트라도 제가 한 번도 못 본 오케스트라였기 때문에 보러 가게 되었습니다. 파리 오케스트라 필하모니의 경우에는 아주 저명한 지휘자들이 거쳐간 악단으로 유명합니다. 카라얀, 솔티, 바렌보임, 크리스토프 에센바흐, 파브 예르비 이렇게 대단한 지휘자들이 거쳐갔던 이 악단에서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클라우스 메켈레를 열 번째 음악감독으로 임명을 했는데 임기가 무려 육 년이었습니다. 굉장히 긴 기간이고요. 이때 메켈레의 나이가 스물다섯 살이었어요. 파격적인 인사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프로그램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현대음악을 주로 들으러 갔을 때 느꼈던 것들은 현장에서 들으면 훨씬 더 좋다. 그냥 음반으로 들을 때 느낄 수 없었던 것들을 느낄 수 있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왔거든요. 근데 피에르 블레즈의 일곱 대의 금관악기를 위한 이니셜 이 곡에 대해서 제가 감상평을 말씀드릴 수 있을 만큼 잘 이해를 할 수는 없었습니다. 일곱 대의 금관악기가 정말로 이 제목처럼 쭉 일렬로 서서요. 메켈레가 지휘를 하면서 이 곡이 시작이 됐어요. 굉장히 이례적이고 이색적인 풍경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일곱 대의 금관 악기만 나와 있다 이러면 제가 봤을 때 이건 실내악에 가깝거든요. 이 악기 구성은. 실내악의 경우엔 지휘자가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복잡한 악보를 가진 경우에는 지휘자가 있게 되는 경우도 있다고 제가 친구한테 물어봐서 들었거든요. 그만큼 좀 이해하기가 어렵고 서로 금관들끼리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음형들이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이야기 주고받는 것처럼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는 그런 곡이었습니다. 굉장히 짧았고요. 한 삼, 사 분 정도에 끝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이 공연장을 찾았던 거의 많은 분들이 <laughs> 기대하고 있었던 임윤찬 피아니스트가 등장을 해서 라흐마니노프의 피아노 협주곡 사 번을 쳐줬는데요. 사 번을 골랐다는 게 참 임윤찬스럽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인터뷰에서 밝힌 바와 같이 사 번을 본인은 가장 좋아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연주자가 좋아하는 곡을 들으러 가면 대체로 그 공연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엄청 기대를 많이 하고 갔죠. 그러면서 또 동시에 제가 걱정하고 있었던 것이 있었어요. 어, 이제 삼 번을 그때 콩쿠르에서 쳐줬을 땐 너무 진짜 흠잡을 데 없이 거의 완벽에 가까운 <laughs> 해석을 보여줬고 사람들의 마음을 다 강타했잖아요. 오늘 아주 겸손하고 앙상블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다 이해하고 있는 피아니스트가 등장을 했습니다. 진짜 너무 훌륭한 연주였어요. 제가 진짜 라흐마니노프 사 번을 가끔 실연으로 들을 기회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 들을 때마다 이건 참 현장에서 들을 때 더 좋은 곡이다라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 얼마나 섬세한지. 임윤찬 피아니스트를 우리가 생각을 할 때 기술적으로 뭔가 문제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뭔가를 생각을 하면 그걸 구현해내는 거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 피아니스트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본인이 연습을 많이 하기도 하고. 그런데 이 앙상블 이루는 게 진짜 너무 훌륭했습니다. 그리고 오케스트라도 굉장히 잘 받쳐줬어요. 이 라흐마니노프의 협주곡의 경우에는 기존의 라흐마니노프의 다른 협주곡들이랑은 좀 상황이 다른 곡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라흐마니노프가 망명을 미국으로 가가지고 처음 썼던 곡 중에 하나거든요. 넘어와가지고 사 번을 써서 굉장한 혹평을 받았죠. 이게 무슨 곡이냐 이러면서 산만하다, 정신없다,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들었던 곡인데, 그러고 나서 이제 이 다음에 썼던 피아노 협주곡이 파가니니의 변주곡이죠. 이거는 대히트를 쳤죠. 그리고 이 사이에 썼던 곡 중에 하나가 코렐리 변주곡이에요. 이 뒤에 있는 두 개는 코렐리 변주곡과 파가니니의 경우에는 원래 기존에 있었던 음악을 다시 재해석해서 작곡한 곡이기 때문에 스크래치부터 만든 곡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사 번은 다르죠. 라흐마니노프가 마침내 이렇게 내놓았던 곡인데 그렇게 호평을 받지 못했던 좀 재즈한 면도 있고 막 그런 곡이고, 그런 곡을, 그러니까 말하자면 인기 별로 없는 곡을 청중들이 들었을 때 딱 듣자마자 이해가 바로 되는 그런 총보를 가진 곡이 아닌데 이걸 선택해서 진짜 훌륭하게 연주를 해줬습니다. 메켈레에 대해서 제가 이때부터 조금 놀랐어요. 첼리스트 출신이잖아요. 현 악기를 잘 다루는 지휘자. 그러면 현이 진짜 탄탄합니다. 현을 정말 섬세하게 쓰더라고요. 바이올린이 미끄러지는 소리가 나는데 그 바이올린 덩어리가 조금이라도 피치가 나가거나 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런 소리가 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정확한 피치로 미끄러지듯이 유려하게 피아노와 함께 앙상블을 이루면서 진짜 훌륭하게 연주를 해줬고요. 임윤찬 피아니스트도 사실 라흐마니노프의 그 원래 다른 곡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진짜 섬세하게 영롱하게 이렇게 해줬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아름다운 색채를 뽐내는 공연이 됐습니다. 저는 분명히 라흐마니노프를 듣고 있는데 그 척박한 땅에 <laughs> 그 추운 그런 땅의 얘기 혹은 망명을 해서 향수를 느끼면서 지내고 있는 라흐마니노프의 심경 이런 게 아니고 르누아르가 좀 생각이 나는 색채감이 굉장히 있고 볼륨감이 있는 공간감이 있는 그런 연주를 보여줬어요. 진짜 하나도 구멍이 없었고요. 절제미가 돋보이는 우아한 라흐마니노프 사 번이었다라고 저는 감히 말하고 싶습니다. 악장 하나에 내에서도 되게 막 템포가 달라지고 여러 가지 색채 변화가 있는데 그 이음새들이 다 너무 훌륭했고요. 근데 전반적으로 피아니스트가 굉장히 돋보일 수 있는 곡이라기보다는 하나의 오케스트라의 악기 중 하나로서 오케스트라랑 대화를 주고받는 것 같은 그런 인상을 주는 곡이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굉장한 몰입도를 자랑했고요. 조금도 지겨운 부분이 없었어요. 그리고 제가 삼 층에서 들었거든요. 표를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삼 층으로 갔는데 이제 벽 쪽에 앉아서 들으니까 소리가 진짜 믹스가 잘 돼가지고 들렸는데 이 정도 연주였으면 제가 가장 좋은 좌석을 사가지고 이 공연을 봤어도 일부만 봤어도 전혀 돈이 아깝지 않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내한 오케스트라가 오면은 그렇게 비싼 좌석을 사지 않게 됐어요. 왜냐하면 비싼 좌석을 사서 가잖아요. 그러면 오케스트라가 늘 그렇게 잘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시차 적응도 해야 되고 다른 나라에 와가지고 하는데 이 복불복이 너무 심해요. 그때 마음의 상처를 너무 크게 입기 때문에 돈을 많이 지불하면 그래서 그러지 않는데 제가 다시 과거로 돌아갈 수 있고 이 공연이 얼마만큼의 퀄리티를 자랑하는지를 이미 알고 있다면 가장 좋은 좌석을 어떻게든지 사수해가지고 갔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스타 모두 굉장히 표현력이 좋은 스타들이잖아요. 오케스트라는 제가 초면이기 때문에 이날 특별히 더 잘했다고 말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메켈레도 굉장히 표현을 지휘를 하면서 섬세하게 지휘하지만 드라마틱한 그런 표현을 몸으로도 많이 해주는 그런 지휘자고, 임윤찬 피아니스트도 말할 것이 없죠. 이제 뭐 오른손만 치고 있을 때는 왼손으로 막 지휘하는 것 같은 제스처도 막 하고 이러잖아요. 그런 두 스타들의 그런 퍼포먼스를 보는 것 자체가 이제 좀 클래식의 시대가 변하고 있는 건가? <laughs> 이런 생각을 하게 되기도 했습니다. 앙코르는 두 곡을 해줬는데요. 고도로프스키가 편곡한 생상의 백조 해주셨고요. 진짜 화성 변화가 하나하나 다채롭게 다 살아서 들리는 아름다운 연주였는데 임윤찬 피아니스트님께서 여러 번 이게 앙콜로 해주셨던 곡이어가지고 아 근데 오늘 좀 더 특별히 좋다고 생각을 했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해주셨던 곡이 골드베르크 <laughs> 아리아를 해주셨는데 제가 이걸 불과 통영에서 들은 지 두 달 남짓이에요. 그 두 달 사이에 엄청난 성장을 하셨더라고요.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임윤찬 피아니스트님한테 진짜 놀랐던 점 중에 하나가 티비예술 무대였나요? 반클라이번 콩쿨 나가기 육 개월 전쯤에 녹화를 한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때 리스트 초절기교를 쭉 다 치셨어요. 그때 초절기교랑 반클라이번 콩쿠르에서 친 초절기교의 연습량이 육 개월간 얼마나 있었는지가 진짜 처절하게 느껴지거든요. <laughs> 근데 골드베르크 아리아는 어떻게 보면 음표가 몇 개 없잖아요. 그런데도 그 사이에 진짜 무슨 일이 있으셨던 건지 엄청나게 깊이감이 달라졌어요. 골드베르크 아리아를 이번에 들었을 때에는 진짜 아름다운 소리가 하나하나 마음을 강타하면서 제가 일렬에서 듣고 있었으면 아마 몸이 녹아버렸을 것 같은 <laughs> 진짜 아름답고 정제되고 사랑스러운 로맨틱한 바흐를 들려주셨습니다. 제가 워낙 임윤찬 피아니스트의 바흐를 좋아하긴 하는데 그 두 달 사이에 이런 변화가 있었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큰 충격으로 또 다가왔습니다. 이제 성인이신데도 아직 계속 성장하고 계세요. 이제 베를리오즈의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베를리오즈가 썼던 작품 중에서 가장 유명한 곡 중에 하나죠. 환상교향곡. Opus number 십사고요. 천팔백삼십 년에 이제 쓰여진 작품인데 이게 진짜 실제로 베를리오즈의 나중에 와이프가 될 어떤 배우한테 베를리오즈가 완전히 홀딱 반해가지고 계속 팬레터도 쓰고 이랬는데 그 배우가 본체도 안 해주니까 거기에서 느꼈던 상실감을 바탕으로 해서 쓴 곡입니다. 총 다섯 개의 악장으로 구성이 돼 있고요. 보통 네 개의 악장으로 심포니가 구성된 것과는 좀 대비가 되죠. 실제로 진짜로 사랑의 열병에 빠진 작곡가의 상태를 아주 잘 보여주는 곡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악장에서는 꿈결 속에서 사랑에 빠져가지고 내가 너를 너무 사랑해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 여자한테 처음에 사랑에 빠지는 그런 장면을 열정적인 사랑으로 계속 디벨롭 돼가는 그런 얘기를 보여주는 곡이고요. 이 악장으로 넘어가면 다시 무도회에 갔는데 그녀가 있어요. 내가 사랑에 빠진, 내가 지금 열병을 앓고 있는 그녀를 무도회에서 만난 겁니다. 그래서 화려한 무도회 장면이기 때문에 그 프랑스의 그 화려한 무도회 장면 그거 떠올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 악장부터 제 주위에 계신 분들이 굉장히 지겨워하면서 핸드폰도 보시고 진짜 견디기가 되게 힘들어 하시던데, 이건 뭐냐면 들판에 있는 장면이래요. 그래서 이제 목동들이 이렇게 서로 얘기를 주고받는 그런 것들을 이제 처음에는 이제 목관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잔잔하게 시작을 하다가 점점 사랑에 빠진 사람이니까요. 사랑에 빠지면 너무 고통스럽잖아요. 그래서 고독과 불안이 점점 깊어져서 처음에 나왔던 그 목가적인 그 목관이 똑같은 음률을 처음 뿜어내는데 뒤에 갔을 때에는 받아주지 않아요. 불안해집니다. 그러면서 갑자기 삼 악장이 끝이 나요. 불안한 퍼커션과 함께. 그리고 이제 사 악장으로 넘어가서는 형장이죠. 자기가 아편에 취해서 그 여자를 죽였다고 생각하는 그런 환상 속에서 쓴 곡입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에는 죽습니다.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는 그런 장면을 묘사하고요. 오 악장은 장례식이에요. 마녀들이 나와가지고 막 파티하면서 장례식을 치러주는 겁니다. 맨 마지막에는 진노의 날 선율이 이렇게 딱 울려 퍼지면서 굉장히 비극적이고 좀 기괴하게 끝이 납니다. 앞에 있었던 그 아름다움은 온데간데 없어요. 제가 여기서 굉장히 놀랐던 거는 목관이 진짜 너무 훌륭했어요. 오보에, 뭐 바순, 플룻, 클라리넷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이 정말 목관 진짜 너무 훌륭했고 금관 진짜 너무 훌륭했고. 그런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일단 현입니다. 메켈레가 첼리스트 출신이잖아요. 저는 현악기 출신의 지휘자가 지휘를 하는 것을 들으러 가면 굉장히 탄탄한 현의 사운드를 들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처음 일 악장에서 사랑에 빠진 그 열정을 막 표현할 때에는 진짜 미끄러지는, 그리고 섬세한, 우아한, 그러면서 관능적인 소리를 냈어요. 바이올린이 정말 한치의 오차도 없이 똑같이 보잉을 하고 똑같은 피치를 맞춰가면서 이렇게 진짜 섬세하고 아름답고 미끄러지는, 진짜 액체가 흘러내리는 것 같은 그런 형상이 보일 정도로 진짜 그런 장면들을 보여주다가 이제 뒤로 갔을 때 사악장 이렇게 됐을 때는 진짜 두꺼운 소리를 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고운 소리와 그 두꺼운 소리의 격차, 그 대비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구상을 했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말하고 싶은 건 메켈레가 지휘를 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파리 오케스트라가 너무 훌륭하신 건지 모르겠지만 이거 듣고 있는데 총보가 다 보이는 거예요. 이게 들으면은 어떤 악기가 메인 선율이고 그리고 다른 악기들은 이제 뭐 반주를 하고 이게 왔다 갔다 교차가 되잖아요. 그런데 이 악기 간의 교차가 되는 그 모든 섬세한 지점들이 어색하지 않게 흘러가는데 이게 교차가 딱 되는데 음표가 다 보이는 거예요. 제가 총보를 시간을 주면 그릴 수 있을 것처럼 어떤 악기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되는구나.
와, 그게 진짜 다 들리는 그런 오케스트라는 저는 경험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제 굉장히 놀라운 경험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단 드라마를 만드는 능력이 메켈레가 정말 훌륭하죠. 이제 뭐 지휘를 하는 모습이 너무 자기적이라거나 너무 드라마틱해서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 불편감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는 걸 알고 있지만 그게 너무 잘 어울리던데요. 저는 진짜 너무 좋게 들었습니다. 그리고 베를리오즈가 메켈레한테 찰떡인 곡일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갔거든요. 이런 드라마 만드는 거 메켈레 주특기죠. 언젠가는 제가 오페라 연주하시는 것도 꼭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 굳이 한 가지 아쉬운 점을 꼽자면 삼 악장인데 이제 이건 내면에서 일어나는 소용돌이 같은 거잖아요. 다 전달이 됐어요. 그런데 그거를 조금 더 깊이 있게 풀어낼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의외로 저는 저는 원래 이 악장을 앨범으로 들었을 땐 제일 좋아했는데 제일 좋았던 게 일 악장이었어요. 어떻게 그렇게 유려한 현 사운드를 뽑아낼 수 있는지 너무 놀라웠고 이 모든 빌드업 그리고 마녀들이 낄낄거리면서 막 돌아다니는 것 같은 장면 이런 것들을 묘사해내는 것도 진짜 눈앞에서 막 마녀들이 진짜 돌아다니는 것처럼 그래서 진짜 여러 가지가 보였어요. 음표들이 막 한쪽에서는 막 보이는 것 같고 한쪽에서는 진짜로 막 그림들이 막 보이는 것 같고 메켈레는 되게 정신없이 지휘하고 그 메켈레가 지휘를 하는 방식이 연주자들이 역량이 안 되면은 이제 따라갈 수가 없는 그런 지휘였던 것 같아요. 막 템포를 빠르게 가져간다든지 아니면 현의 사운드도 그렇지만 다른 것들도 사운드 색채 변화를 확확 주는데 그걸 다 따라가면서 이거를 구현을 해내신 것 자체가 저는 정말 경이롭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날 프로그램 중에 하나였던 앙코르로 어, 라벨의 쿠프랭의 무덤 사악장 리고동 해주셨습니다. 너무너무 훌륭한 연주였고 기회가 된다면 한번 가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직까지 연주회가 <laughs> 남았기 때문에 표를 구하실 수 있다면 가셔서 후회하지 않을 공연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요. 또 오신다면 진짜 좋은 자리 잡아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